이제 아직도 사람들이 자급제폰에 대해서 되게 어색하고 어려워해. 오히려 우리 입장에선 되게 쉽잖아. 그러니까 기계만 사면 되는 건데, 약정 종료되기 전에 내가 십팔 개월 지나서 기기 변경을 하면 위약금 없이 휴대폰을 새로 살 수는 있어. 요금제 가입과 핸드폰 구매가 같이 수반이 되는 기존의 방식과 동일한 거고, 자급제폰은 말 그대로 기계만 바꾸면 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그냥 어떤 이해도가 없어갖고 물어본 거야. 심지어 이분은 계속 성지에서 지원을 바꿔서 구매했던 사람인데 구매 자체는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력이 전혀 없으신 거야. 이분이 지금 오백 메가 인터넷에 아이피티비 베이직 보고 계시고, 그리고 스마트홈 이걸 쓰고 있어. 이게 IoT거든? 집에서 막 그 핸드폰으로 고양이, 강아지 씨씨티비 막 움직이고 가스 잠가주고 콘센트 켜주고 이런 게 있어. 어, 그게 원래 엘지 쪽에서 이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갖고 되게 많이 하고, 이게 언제 되게 많이 하냐면은 폰이랑 인터넷이랑 같이 할 때 있지. 이게 이제 동판이라고 하거든. 동시 판매? 동판할 때 제일 많이 밀어넣어. 내가 만약에 이거랑 이것만 넣으면은 인터넷 파는 거에 추가적으로 수수료를 예를 들어서 한 백만 원을 더 준다 그래. 그럴 때가 있어. 근데 거기에 뭐 IoT랑 뭐 백삼십까지 줘, 예를 들어서. 그럼 요금은 당연히 되게 많이 올라가겠지. 내가 받을 때를 생각을 안 하고 사람들이 이걸 뭐 받았을지 안 받았을지는 내가 솔직하게 모르겠어. 근데 내가 받을 때를 생각을 안 하고 달마다 나, 나오는 요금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그렇게 보면 대부분 IoT가 들어가 있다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아무리 비싸게 샀더라도 내가 활용을 많이 해갖고 내가 잘 쓰면은 나한테는 싼 거고, 어, 내가 아무리 싸게 샀어도 내가 그냥 안 쓰고 그냥 방치하면 그것만큼 비싼 게 없는 거야. 그 대표적인 예가 이거야. 처음에는 어, 신기하네 하고서 안 써. 근데 쓰다가도 이게 갑자기 막 설정이 풀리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 그러면 되게 내가 다시 찾아갖고 쓸 생각을 잘 안 해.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활용성이 되게 많이 떨어져 갖고 내가 처음에 지원금을 많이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이게 나중에 방치되는 상품의 대표적인 예고, 이 사람이 가스잠금이 뭐 에이아이 리모컨 스위치 뭐 이런 거를 했거든. 또 문제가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인터넷이 약정이 끝났을 때 반납할 때 잃어버리잖아? 이거 다 돈 나온다? 나중에 회수해 갈 때. 그래서 내가 만약에 돈을 좀 덜 받더라도 이걸 그냥 안 하고 나한테 맞는 상품을 하는 게 맞는 거거든. 근데 이제 내가 핸드폰을 살 때 인터넷 동시에 가입할 때 그 사은품의 수준이 워낙 크니까 아마 그때 혹하셨을 거야. 이분이 이천십구 년도부터 썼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올해 초에 약정이 끝났어. 근데 지금 이걸 다 방치하고 있는 상태야. 아직 그 뭐 연장이나 이런 거 안 했고. 근데 내가 얘기를 해보니까 그냥 단순히 인터넷 사용 용도가 거의 없어. 휴대폰으로 거의 쓰고 웹서핑도 노트북으로 진짜 되게 가끔. 그러면 이거는 오백 메가도 기본적으로 필요가 없던 거야. 그냥 백 메가짜리 쓰셔야 될 사람이야. 아이피티비도 제일 낮은 거 쓰고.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에는 엘지 프로, 엘지 유 플러스로 버려야 돼. 에스케이티나 케이티로 가야 돼. 어차피 알뜰유심 사용을 희망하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지금 당장 핸드폰을 바꾸고 싶어. 사모님도 그렇고. 아직 이 년이 안 됐어. 내년 이월에 끝나. 그럼 불과 삼 개월 남은 거 아니야. 근데 기기 변경을 하면 위약금이 없겠지. 근데 번호 이동을 하면 위약금이 나오고, 근데 LGU 플러스로 기기 변경을 하면 결합이나 이런 거 때문에 또 여기서 헤어나오기가 또 힘들겠지. 이 상태에서 약정을 깨고 통신사를 알뜰폰으로 넘어가면 위약금이 이만큼을 내야 돼. 굳이 이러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그냥 자급제를 사갖고 기기를 바꿔. 이십삼 년 이월까지 쓰면 돼. 그럼 약정이 끝나잖아. 그때 유심을, 알뜰 유심을 바꾸는 거지. 그러니까 기기랑 유심 있잖아. 이 기계랑 유심이랑 별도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가입을 하는 입장에서 이거를 항상 합해서 생각한다고. 핸드폰을 살 때는 무조건 가입을 하고 유심과 핸드폰이 같이 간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게 아니란 거지. 이분이 지금 수원 사신단 말이야. 이분, 이분이 이걸 좀 약간 겪고 싶잖아. 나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 일단은 에스케이나 케이티는 솔직히 수수료가 많이 안 나오니까 에스케이티나 에스케이비로 인터넷이랑 티비를 바꿔. 어, 그러면은 최대 가이드 나오겠지. 한 사십일만 원 나올 거야. 어? 그럼 플러스 알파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당장 알뜰 유심 해야 하네. 그럼 알뜰 유심에 얹혀받는 거는 안 되겠지. 그럼 무슨 방법이 있을까? 동시가입이 아니면은 제품 할인, 자급제폰 산다 그랬잖아. 어, 이 만약 예를 들어서 이 Z폴드 포를 산다고 할게. 아, 백오십만 원이라 그래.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게 한 십만 원 된다고 해. 그럼 이걸 백사십에 살 수 있잖아. 내가 사입해서 판매하면 되잖아. 하나 더 가능하겠지. 수원 산다 그랬잖아. 지금 화성 지역화폐가 <laughs> 인센티브를 오십만 원에 오만 원이야. 이분, 이분 모아오면은 백만 원에 십만 원, 백십 되겠지. 그럼 나머지 삼십만 뭐 별도로 카드로 결제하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에 가입하면서 폴드 포를 사면 돼. 아니면 이 정도 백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다. 그러면은 플립을 먼저 사면 되겠네. 이건 다음 달에 상황 보고서 하든가. 근데 지금 요즘에 자급제 폰들이 지금 정책이 되게 좋잖아.
지금 좋아요, 지금.
어, 그치. 근데 이제 이분도 나중에 이제 연락이 오긴 했는데 당장 뭐 한 백오십 주고 아니면 또 이제 뭐 한 백만 원 돈 주고 이렇게 핸드폰을 사기가 본인이 지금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야.
지금까지 안 해봤어요.
아, 성지에서 사도 돼. 이백십만 원, 뭐, 아, 이백만 원짜리 그 폴드 포를 사. 공시지원금이 한 오십만 원 나와. 백오십이잖아. 근데 성지에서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한 오십만 원 해준다 그래. 뭐 백만 원의 현금, 현금 환납 이런 걸 봤어. 그럼 어, 내가 당장 여기서는 백사십이라고 하는데 어, 난 여기서 그냥 백만 원 주고 사면 되겠네. 내가 알뜰유심을 쓰면 삼만 삼천 원에 현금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를 내가 이거를 쓰면은 십만 오천 원짜리를 육 개월을 쓰고 어, 육 개월 후에 낮춰봤자 오만 오천 원 밑으로 못 낮추고 이런 게 있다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스텝이 꼬이는 게 뭐야? 또 인터넷이야. 만약 기변으로 샀으면 이거 약정 끝났는데 뭐 연장을 하고 막 이러면은 이 사람이 연장해서 돈 받고 뭐 하려면 이제 뭐 백 메가 상품 이런 걸 또 꿈에 꿀, 꿈도 꿀 수가 없거든. 이게 그냥 쭉 갈 가능성도 되게 큰다는 거지. 이런 IoT까지 잘못하면. 한번 끊어내고 약정을 채워야 되니까 자급제로 약정을 채우라 이거야. 봐봐. 이 스텝이 안 맞는 게 뭐냐면 얘 약정 틀리고 얘가 약정 틀리잖아. 얘는 이미 끝났고 얘는 남아있잖아. 얘랑 얘랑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데 뭐 결합이고 뭐고 막 이거저거 생각하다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못 건들겠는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올해 원래 한 삼월에 약정이 끝난 건데 지금 아직까지 이건 쓰고 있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끝나고 어긋났잖아. 근데 만약에 얘를 먼저 바꿨어. 알뜰폰에는 약정이 있어 없어? 없지. 뭐 사은품 받아서 육 개월 지킨다고 하더라도 이게 진짜 길게 어긋나야 육 개월이야. 핸드폰은 이 년, 인터넷은 삼 년 막 이러다 보니까 스텝이 한번 잘못 맞으면은 한도 끝도 없어. 그래서 이거는 이번 참에 끊어주는 게 맞는 거지. 이해했지? 응, 끝.